나의 노예가 되고 싶은가?
왜 이래? 거진님, 그리고 애플님, 어빈님, 변백현님, 그 외 영어 닉네임 2명임, 저한테 칼로 썰릴 6명의 명단 미리 사과를 드립니다. 대신 <laughs> 사과드립니다. 저도 사과드립니다. 저한테 분노할 적군한테 애도의 표시를. 시작 전에도 진 기분이네요. 이게 바로 자신감이라는 거죠. 오버워치는 자신감이 필요한 게임이에요. 봐봐, 오버워치 자신감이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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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 잘해서 죄송합니다. 나도 제 자신이 무섭다고요. 메르시 현명하군. 나한테 빨대를 꽂아야 승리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어. 우후! 여긴가? 상대의 시체로 묻어필 전장. 클리어. 클리어. 와, 내가 띠꺼운가? 그것이 나의 강함을 보여주는 진정한 예시이다. 하! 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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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있어, 미래의 재원아. 팟지에서 잘 보고 있어라. 유! 유! 우후! 멋있군. 멋있어. 나의 모습, 나의 미래. 어예! 이게 <laughs> 어리석은 인간들, 나를 추천해라! 나를 추천해라, 인간들아! 예! 넌 누구지? 너도 나의 노예가 되고 싶나? 너희 자식 나한테 반항하는 것이냐? 나의 노예가 되겠다고? 아, 나한테 충성을 다하겠다고? 아, 나한테 사랑한다고?
이거 병 아니야 이거?
<laughs> 이때다! 아! 아! 야! 오케이. 와! 내 칼끝은 빛난다. 그러므로 상대 심장은 언제나 빛나 있다. 덤벼라 세상아, 간다! 호라!
예.
뭐야, 병신이야? 나의 노예가 되고 싶은가?
<laughs> 지도 이랬으면서. <laughs> 왜 저래? <laughs> 왜 이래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
네.